맞아. 한번 맞춰.
주환이 나가, 주환이 나가, 주환이 나가도 돼. 주환이 나간다. 아.
가! 가! 됐어!
올려봐.
좋아. 걸려서 맞지 말고.
주환이 받아야지.
승우! 승우! 그래, 움직여줘야지. 나가면서. 해. 그치, 해. 불 때까지 해. 오픈. 또 일로 와, 또 일로 와.
출발. 아우, 열었어야지.
움직임, 수루. 아, 민솔아. 네가 지금 움직여줘야지. 됐어, 또 가! 또 가, 됐어! 아, 왜 이렇게 볼을 못 잡아?
하나 나가줘라.
빨리 나가, 시원아, 시원아, 뛰어나가! 헐!
해봐, 해봐.
시원이 나간다!
시원, 시원.
시원이! 반대!
아.
안 돼, 맞춰. 어이! 야, 진민솔, 왔다! 민솔아, 왔다! 강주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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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두고 가, 그럼. 안 돼, 맞춰! 이씨. 해봐. 기다려, 기다려. 준호야, 준호야. 볼 먹은 거 신경 쓰지 말고 해. 괜찮아. 해. 가, 가, 같이 가. 조승우 너무 처져 있는 것 같은데. 물 마셔, 물 마셔.
얼마나 먹고 온 거야, 이씨. 몸 상태 봐라.
똥 많이 먹었나 봐.
그렇지. 바로 좋았어. 니가 해! 굿패스!
와!
그렇지!
있네, 있어.
아니! 올려! 올려! 어이구!
야, 민솔! 확실히 커.